자, last round. 자, 마지막 4라운드. 20대와 40대 과연. 그렇지, 아래까지. 그 맞췄으면 빠지면 안 돼. 자, 여기서 쏘 봐야 돼. 몸으로, 몸으로. 어우, 배 맞았다. 그렇지, 끝까지, 끝까지. 떨어질 때까지. 냉정하게, 냉정해야 돼. 끝까지 봐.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봐. 그렇지. 자, 블랙! 무릎을 낮춰, 무릎을. 둘 다 무릎을 낮추고 쇼트를 봐. 자, 괜찮아? 다운 아니야? 알았어. 자, 어우, 슬립, 슬립. 근성 좋아. 흔들어줘야 돼. 서 있으면 안 돼. 이거는 배를 차고 떨쳐야지. 몸을 틀어서. 자, 46과 20, 20, 20 몇이야, 제가? 다섯인가? 자, 무릎 낮추고 30개 안 남았다. 여기서 마무리해야 되자. 강하게, 강하게, 둘 다 강하게. 몸통을 쳐 떨쳐야 돼. 얼굴은 안 떨어져, 여기서는, 상황에서는. 아우, 인사.